뇌봉전별은 우레처럼 만났다가 번개처럼 헤어진다는 뜻으로 잠깐의 만남 혹은 짧은 인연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만나게 되었지만 순식간에 이별하게 되는 인연의 허무함을 담고 있습니다. 천둥처럼 요란하게 만났지만 번개처럼 순식간에 헤어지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주로 사람 사이의 짧은 인연이나 급작스러운 만남과 이별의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이 표현은 고전문헌에서 명확한 독립된 사자성어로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그 유래는 당나라 시인 백거이의 시에서 그 정서와 개념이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백거이의 시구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상견, 신한, 별, 역, 난. 서로 만남도 어렵고 이별도 어렵다.